실버에로우가 천공의 아성을 앞세워 게이시르를 압박하자 베라딘은 포로로 잡혀있던 다이커스 왕자를 보내 뜻밖의 제안을 해왔다. 바로 암흑성에 억류 중인 이올린을 풀어주는 조건으로 흑태자와 실버에로우 대표만의 단독 회담을 열자는 것이었다. 실버에로우 입장에선 이올린의 목숨이 걸린 이 회담을 거절할 수 없었다. 에스겔력 천이백구 년 이백 일 지에스는 실버에로우의 대표로서 흑교로 향했다.
이백 일. 흑교로 향했다. 이십, 챕터 이십사 마검 소환.
역시 함정이 아닐까요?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굳이 이 회담에 응하는 게 옳은 결정인지 모르겠습니다.
형님, 아직 늦지 않았어요. 아무리 봐도 이건 함정이에요.
다 함정이래잖아.
누님은 어떻게 해서든 구해낼 방법이 있을 거예요. 형님?
아, 죄송합니다. 잠깐 딴 생각을 하느라.
어디 안 좋으신 건 아니에요?
그 정도까진 아닙니다. 걱정 마십시오. 그저 왠지 이 주변이 낯익은 느낌이 들어서.
정말 흑교로 가실 건가요? 형님도 위험하단 걸 알고 계시잖아요. 형님이 이렇게 떠나시면 전...
왕자님은 이미 혼자서도 충분히 잘해내고 계십니다. 게다가 이제 왕자님 곁에는 좋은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요.
형님...
라시드, 네가 있어서 난 마음 놓고 떠날 수 있어. 이제 넌 충분히 실버 에로우를 책임질 수 있는 존재가 된 거야.
하지만 이 전쟁 때문에 이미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떠났어요. 형님마저 잘못된다면...
라시드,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난 여기 온 뒤부터 뭔가가 강렬하게 날 부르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 왜 이런 느낌이 드는 건지 가서 확인해보고 싶어. 물론 가장 중요한 건 이올린을 구해내는 일이겠지만.
알겠어요. 대신 꼭 무사히 돌아오셔야 해요.
고맙다, 라시드.
지에스 편의점 흑교로 떠납니다.
이올린은 어디 있을까?
단독 회담이라더니 무슨 제국군이 이렇게...
뭐야?
지에스님, 아무래도 제국군 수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이야 도망가.
어차피 함정일 거라 생각은 했지만 지금이라도 돌아가실 분은 돌아가셔도 됩니다.
그래, 살 사람은 살아야지.
아무도 탓하지 않겠습니다. 이건 목숨이 걸린 일이니까요.
그럴 순 없습니다. 왕자님께서 지에스님을 지키라 명하셨습니다.
아, 충신.
가시죠. 여왕 폐하를 구해드려야 합니다.
어? 이올린!
이올린?
설마... 폐하?
어서 가봅시다.
<laughs> 짭이었고요. 카게 분신, 카게 분신이었고요.
역시 라시드 왕자는 안 왔네. 그럴 줄 알았지. 어차피 실버 에로는 철수시켰으니 그걸로 충분해.
이올린은 여왕 폐하는 어디 계시지? 무사하신 건가?
글쎄.
제, 제국군이!
적들에게 포위당했습니다. 어떡하죠, 지에스님?
진정하세요. 지금은 눈앞의 적들부터 상대하죠.
지에스님.
역시 함정이었군. 이올린은 지금 암흑성에 있는 게 맞나?
지금이라도 투항하면 이올리님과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지. 안 믿는 눈치네. 그럼 할 수 없지. 지에스, 네가 실력이 있다는 건 알지만 그래도 혼자 여길 빠져나가는 건 무리일걸?
안 돼!
아무래도 이제 한계가.
뭐야?
소문만큼 대단한 실력은 아니군.
드디어 펜드래건이 함락됐습니다. 제국의 승리입니다.
이건 시작에 불과해.
고문서의 해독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문서에 따르면 루인 폐광에 암흑신의 비밀이 숨겨져 있다.
이제 게이시르로 출발하겠습니다.
아이린 공녀님은 선실에서 쉬고 계십니다. 베라딘 각하께서는 현재
다들 어디 간 거지?
선실로 이동하라? <laughs> 뭐야? 베라딘이고 쟤는 뭐야? 앞에 있는 놈.
베라딘? 설마 이 짓인가?
그동안 수고 많았다.
아이린 공녀가 누구죠? 아, 약혼녀예요?
네가 이렇게 나올 줄 몰랐군. 날 배신하다니.
네가 너무 쓸데없는데 머리를 들이민 탓이야. 적당히만 했어도 우린 계속 함께 갈 수 있었을 텐데.
아이린, 너도 베라딘 편에 선 건가?
내 말을 믿을지 몰라.
세뇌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너와 친구가 될 수 있어서 즐거웠다. 그럼 잘 가게.
베라딘!
아, 터져요.
베라딘!
나니? 이 부금은?
여긴 흑교?
흑교?
어떻게 된 거지? 분명 방금 전까지 비공정을 타고 있었는데.
비공정을 타고 있었는데.
머리가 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지? 베라딘, 대체 무슨 술수를 쓴 거냐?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
저놈을 잡아! 절대 놓쳐선 안 돼!
적을 모두 처치, 아군 전멸.
너희가 감히 날 공격하다니.
아니 이 새끼들은 뭐 그냥 야 얘가 흑태자인데 그럼 얘네 쫄병 아니야? 얘 쫄병? 근데 얘는 뭐 기억 흑태자인지도 몰라. 얘네도 다? 가면을 안 벗어가지고 그런가? 뭐야? 어, 기력 백 퍼센트 회복했어. 너무 다 골맞는데?
나와라, 아수라!
나와! 아수라! 아수라 발발탄. 아수라파천무?
비기를 보여주지. 나와라, 아수라. 피할 수도 막을 수도 없을 거다. 아수라 파츠.
와, 씨.
이 싸움은 끝났다.
다 가버렸어.
대체 저 녀석 뭐야?
뭐야?
아 근데 아수라 팔천무를 쫄병한테 쓰면 어떡해. 저 디엔에이한테 써야지, 마장기한테.
안 되겠군.
<laughs> 디아블로 안 되겠다는데?
범상치 않은 녀석이군. 지금 붙잡아둬야겠어.
디아블로에게 접근, 아군 전멸. 또 쓸 수 있나? <laughs> 예, 안 되고요.
이 싸움 끝내겠다.
오, 사일런트 클라우드?
드디어 좀 구미가 당기는 녀석이 나타났군.
<laughs> 표정 왜 저래?
재밌는 걸.
이 옷은 대체. 게다가 몸에는 상처도 상관없어. 누구든 날 노린다면 절대 용서치 않겠다.
그게 사실인가?
네. 흑교에서 살아남은 제국군 얘기로는 그 지에스란 자가 엄청난 기세로 제국군을 돌파해 포위망을 뚫고 나갔다고 합니다.
그 정도 포위망을 돌파하려면 흑태자 전하 정도는 돼야...
아니, 설마.
설마...
챕터 클리어. 사실상, 야, 사실상 요거 챕터 이십사는 이거 이 어? 아수라 파천무 연출을 위해서 그냥 챕터 짧은 챕터네. 어.